아이고, 눈이 조금씩 오네요. 일기예보는 뭐 엄청 온다고 하더만. 아, 그 집 앞에 가구상차. 이것도 거래처지 뭐. 여기에서 월평동 간대, 월평동. 이거 저 1톤차 싣고 1톤차 나가나 이제? 저거 나가면 여기다가 또 대야지. 아휴, 대화동 공단. 에휴. 이거 하고! 아, 이따가 오늘 삽교를 가야죠. 또 눈이 오는데 괜찮아요. 뭐 눈 와도 거기는 어차피 싣고 고속도로로 오는 거니까. 와, 아침에 한아름 아트송을 불렀는데 아, 소리가 작았어. 잘 못 나와가지고. 한아름 아트송 아시는 분이 알죠? 예. 아, 오늘 스키장을 가도 좋은 날인데 많이 망설여졌어요. 네, 거래처라서. 근데 내일도 눈 오면 내일은 스키장이나 가야 되겠어요. 뭐 죽여!